이상하게 재밌네 정우니 유튜브.
저는 킬을 하면 이 쉐일라가 아, 아,
아침에 해서 지금 못한 거야?
응!
손이 안 풀려서?
응! 저의 캐릭터는 쉐일라. My God. 자, 초반 파밍 되게 좋고요.
뭐 했다고 초반 파밍이 좋아? 가만히 서 있기만 하면 되는데.
아니야. 어, 저는 킬을 하면 이 쉐일라가 아, 아, 난 이게, 이게 어려워, 이게. 나는 이거가 더 쉬워.
그러니까 삼 인칭으로 하니까 캐릭터 때문에 안 보였어, 그지? 일 인칭으로 해, 그거 걸어갈 때는. 왜 그렇게 하고 가? 그거 또 떨어져 죽으려고. 참. 온다.
어우, 제가, 제가, 제가. 아이.
아, 야, 얘 웃기다. 서로 놀리는 거야?
컷됐고. 오. 에헤이. 어딜 덤벼? 어이씨, 저거, 저거 못 잡아.
저거 좀 세. 저건 못 잡아.
저거 못 잡아. 와, 우리 팀.
빨리 도망가. 뒤에 소리 나잖아. 야, 너 이제 소리 안 난다. 조심해라. 그러다 죽을 수도 있다. 근데 왜 글로 가?
이게 우리 집이야.
아, 우리 집 거기야? 아, 난, 어, 저쪽 온다. 오른쪽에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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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Nice. 일단 내가 일단 광석을 좀 캘게.
좋은 생각이야. 해마를 사야지.
해마는 못 사. 이 게이지가 백오십 퍼센트까지 차야 돼.
아, 다이아 넣어놓고 와.
오! 오!
아, 다이아를 왜 안 넣어놓고 가?
좀 이티한 것 같은데?
그러네. 야, 너는 아무것도 안 하는데 우리 편이 다 한다. 그치?
아니야.
야, 에너지 많이 든다?
Hey, hey, hey!
와, 에너지 많이 든다, 그거.
Nice.
이 티어 되면 더 세겠다.
Hey.
정훈아, 일, 일 인칭으로 바꿔. 겉바이 바보야. 이 티어 됐는데 아깝다.
아, 스페이스바를 누르.
너 일 인칭으로 바꿨으면 안 죽었어.
얘가 해마야. 내가 한번 보여줄게. 와, 떨어져 볼게. 아! 싫어, 회복하잖아.
아, 그러네. 계속 회복, 계속 회복해줘?
응! 그래서 해마가 사기라는 뜻이야.
근데 일밖에 회복 안 해준대, 뭐.
나중에 이씩 회복하거든? 아이씨, 포스필드를 쓰면 어떡해?
어. 야, 쟤 날라? 와.
우와.
홀리 몰리.
없다, 몇 개. 어, 쟤 죽었다. 이야.
나이스! 오, 우리 팀 또 그거 업그레이드 했다.
야, 우리 팀이 다, 다 하네. 우리 팀 진짜 잘한다. 벌써
시작 육 분 만에 삼 티어였냐?
그러게, 엄청 잘하네.
찌끼짜까.
야, 어떻게 그렇게 다이아를 빨리 모았을까, 쟤는?
그러게, 나도 궁금하다. 나 에메랄드 하나만 있으면 다이아몬드 검 사야지.
여덟 개를 모아 차라리 갑옷을 사.
갑옷보다 다이아몬드 검이 좋아.
웃기네. 언제도 맨날 검사하면은 죽, 죽는다 그래놓고.
다이아검 삐까번쩍하죠, 여러분? 자, 크리티컬 스트라이크 원.
음. 오!
팩이 뭐 어떤 거야? 다이아몬드 두가.
어, 좋은 거네? 그냥 그, 그렇게 하나씩 위로 올라가더라. 그치? 어우, 죽는 줄 알았어, 아빠 지금 너.
우리 팀 고수인가 봐. 다 안, 안 죽어. 이블린, 이블린 빼고.
근데 침대가 깨, 까였어. 너 한 번 죽으면 끝이야.
어, 그래, 뭐.
너 가서 침대 깨. 그거 업그레이드하고, 곡괭이. 곡괭이랑 그거.
아, 그럼 내가 죽어.
아니, 침대 깨는 건 괜찮잖아. 텔레폴 두 개 사서 스펙트럼만 날린 다음에 날라가서 깨고 다시 날라오면 되잖아. 아빠 맨날 그렇게 하는데. 아빠가 잘하지? 너보다?
아니야.
오구.
해봐. 언제 업그레이드 되지? 봐봐. 방금 체력 이십 회복한 거 봤음?
응. 그래? 그럼 못 봤으니까 빨리 가서 그거나 해. 저 충분히, 아, 너 그거 아까 업그레이드를 했었어야지. 바보.
이건 내 거.
오.
에메랄드 하나 줬네. 그거다.
뭐.
철로 다이아몬드도 열두 개 있으니까 이걸로 공방도 하고.
좋은 생각이야. 그것도 업그레이드 하면 안 돼?
뭐?
삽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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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끼. 어, 야, 적, 적 왔어, 적.
아, 그래. 쟤는 못 잡아.
아니, 잡어. 너 활로 잡어. 활로 일단 잡어.
라이프 스틸이야.
활, 정훈아, 활.
나 화살이 없는데.
아니, 너 그거 스펙트럼 활로 던지고 싸우면 되잖아.
아, 싫어. 죽어. 쟤 라이프 스틸이야, 무려.
근데 스펙트럼 활이 더 셀걸?
스펙트럼이 더 센데.
쟤도 그거나? 끝.
이거 봐.
아침에 해서 지금 못한 거야?
응!
손이 안 풀려서?
응!